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정보전자상거래학부 이병학교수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소셜미디어나 마케팅, 창업에 대한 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나 상공회의소, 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원 등과 같은 기관에서 농업인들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온라인 마케팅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컨설턴트로 활동하면서 소상공인들에게 맞춤형 일대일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농업인이나 소상공인들이 아무리 좋은 상품이나 서비스가 있으면 뭐합니까? 고객들이 알지 못하는데, 고객들이 알지 못한다는 것은 내 상품이나 서비스가 그만큼 판매되지 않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내 상품이나 내 서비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판매하고 매출을 향상시키는 네이버입니다. 네이버에 내 상품이나 서비스가 검색되지 않으면 절대 우리는 어, 경쟁력을 갖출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 상품이나 서비스를 검색시킬 수 있을까요? 네이버에는 다양한 어, 개인 사용자가 다양한 형태로 내 컨텐츠를 올릴 수 있는 플랫폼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어, 내 생각이나 내 의견을 자유롭게 기술할 수 있는 일 인 미디어인 블로그, 그 다음에 회원들과 화-, 같이 활동할 수 있는 커뮤니티인 카페, 그 다음에 질문하고 답변해주는 지식인, 좀 전문적인 지식을 포스팅할 수 있는, 음, 포스트, 그 다음에 이거 외에도 다양한 형태로, 어, 우리의 정보와 컨텐츠를 검색시켜주고 노출시켜주는 서비스가 네이버입니다. 그럼 이런 포털 서비스에 내 상품과 서비스가 노출되고 검색되면 당연히 고객은 찾아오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분명히 익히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누구나 하나쯤은 사용하고 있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카카오스토리와 같은 에스엔에스에 대한 마케팅입니다. 자, 이런 것들 누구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사용하고 있지만 어떻게 사용을 해서 내 상품과 내 서비스를 홍보해야 될지, 그것들은 조금만 공부하면 누구나 에스엔에스 마케팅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은 텍스트나 이미지보다 영상을 통한 정보 전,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동영상 마케팅이 많이 뜨고 있는데, 이런 동영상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플랫폼이 있죠. 유튜브입니다. 이런 유튜브 같은 것들을 잘만 활용을 하면, 어, 손쉽게 내 상품이나 서비스, 농산물 같은 것들을 얼마든지 손쉽게 홍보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이병학교수와 함께 이런 검색 마케팅, 에스엔에스 마케팅, 유튜브와 같은 이런 전반적인 마케팅에 대해서 공부하고 한번 활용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어, 채널에 놀러 오셔서 한번 구독과 언제든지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